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이일자 투자 이십 포인트 짚어드릴 건데 오늘 아주 중요한 저항을 깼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가지고 시간을 얼마나 더 투자하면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오늘 방송에서 알려드릴 겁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고 시작을 하면은 네가 뭔데 얼마큼 투자해야 되는지 알아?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구독자분들과 매수를 할 때 영상으로 기록을 해놨어요. 제가 사고 파는 거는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사고 팔거든요. 제가 구독자분들과 매수하던 날 수익률이 영 점 일육 퍼센트일 때 방송을 합니다. 그때 뭐라고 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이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요. 십이월 십육일 날 제가 선 한번 그어볼게요. 이때, 이때부터 주가가 바로 올라갔어요? 아니에요. 쌍바닥을 만들면서 올라갔죠. 그렇죠? 이런 부분들을 예언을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한번 십이월 십육일 날 세력버스가 뭐라고 했는지 자막까지 켜가지고 잠깐만 한번 들어볼게요. 소름 돋으실 겁니다. 이 다음에 주가 올라가면 저점이 만들어졌을 때 시기적으로 얼마 정도? 한 만 팔천 원대에서 지지가 나올 것이다. 그러면 지금 매수하면 주가가 떨어져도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대면은 돈을 잃을 수도 없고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돈을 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번에 두산에너빌리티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질지 눈에 들어오셨다면 잘 가지고 가서 이 상승을 먹으셔야 돼요. 내년 일월부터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smr 테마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는 미국 테마주이기도 하니까 우리가 환경적인 요소, 에너지적인 요소들을 활용을 해서 돈 한번 벌어보자고요. 저랑 같이 버실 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해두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오늘은 매수 방송이라 했습니다. 매수도 항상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서 알려드리는데, 자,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면서 구독자분들과 매수를 했고요. 항상 매수와 매도 방송은 구독자분들한테 문자가 먼저 나가서 구독자분들이 먼저 사요. 그래가지고 방송할 때보다 팔십 원 정도 평균 단가가 낮으실 거예요. 어. 나중에 팔 때에는 구독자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팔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하시기만 하면은 자다가도 떡이 나오고 가만히 매매하는 것 같아도 수익이 계속 납니다. 자, 그럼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급등했고 제가 언제 올라간다 했어요? 일월부터 올라간다 그랬고 심지어 쌍바닥 만드는 것도 얘기했고 저점이 만 칠천, 만 팔천 원에서 나올 거라 어차피 수익 난다 그랬죠. 진짜로 만 칠천오백 원대를 저점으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이거를 제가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두산에너빌리티를 운전하는 세력이 어떻게 사고 파는지 패턴을 알고 있다 그랬죠. 정말로 올라갔어요. 자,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한 내용 나갑니다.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매일 방송하긴 하는데 최근에 주가가 올라가면서 그 얘기를 합니다.
저점이 높아지고 있어요. 고점도 높아지고 있지만 속도가 달라서 이 가격대를 수렴을 한다면, 장기적으로 간다면 수렴을 결국에 할 거죠. 그쵸? 자, 근데 고점과 저점의 이 범위가 점점 좁아지면은 무슨 일이 생기냐면 돌파하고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나오면서 미친 수익을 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뭐라 했습니까? 이 파란색 선의 추세를 돌파하고 나면은 변수를 반드시 읽어야 된다 그랬죠. 자, 여기서 변수 한 가지가 등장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제 곧 조정합니다. 조정할 건데 많이 떨어질 거면은 나타나는 특징들이 있어요. 그래서 많이 떨어질 거면은 제가 단체 문자로 매도하세요라고 보내드리기로 했어요. 아직은 그 신호가 포착되진 않고 좀 더 올라갈 수 있어가지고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는 아직 안 보내드렸는데 조만간 두산에너빌리티 매도를 하고 다시 살 거예요. 왜냐하면 두산에너빌리티 조만간에 고점이 형성되면 팍 하고 빠졌다가 지지자리가 만들어지고 다시 올라가는데 지지자리는요, 이 라인대 어딘가가 될 겁니다. 이만, 이만 원에서 이만 이천 원. 운이 나쁘다면 이만 원까지도 빠질 수 있어요. 대신에 이 가격보다 낮은 가격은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가 고점을 돌파하고 나면 전저점의 추세까지는 안 빠져요. 그래서 저점은 확실히 높아질 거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수익 반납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만일 빠질 거면은 매도할 줄 알아야 돼요. 저는 항상 어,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왜 매도라고 하시죠? 라고 할 때 매도하자고요. 세력버스 채널에서는요, 두산에너빌리티 타점을 이때까지 이렇게 드려왔었어요. 매수로부터 매도까지 네모를 한번 그, 그려드릴게요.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까지 매매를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까지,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까지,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까지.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 부근까지 매매하고 이제 곧 매도합니다. 공통점 한번 찾아볼까요? 공통점. 여기 보면은 파란색 선 부분을 건들 때, 파란색 선을 건들 때, 파란색 선을 건들 때, 파란색 선을 건들 때, 파란색 선을 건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쯤에 타점을 보고 매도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명절 전후쯤에 매도 한번 나가고 주가가 떨어지면은 다시 살 예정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저랑 같이 파실 분들 있습니까? 지금 한참 잘 올라가고 있는데 팔자 그러면 미친 사람 소리 듣는 거 알고 있는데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은 지금 심각해요. 제가 떨어진다고 할 때마다 진짜 떨어졌거든요.
이런 내용을 어디 가서 들려주겠습니까? 다른데 두산에너빌리티 방송 보러 가세요. 여러분들 오늘 같은 날 내일은 상한가 나옵니다라고 얘기할 거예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데 그거를 믿고 싶을 거예요. 보유자니까. 근데 주식을 잘하는 사람은 떨어질 때, 떨어지기 전에 매도해서 수익인 거를 내 돈으로 만든단 말이에요. 조만간 매도 타점이 나오면요, 구독자분들한테 단체 문자로 두산에너빌리티 파세요. 제가 더 싼 가격 드릴게요 라고 할 겁니다. 그때 저랑 같이 파실 분들 구독자가 되시면 됩니다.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면서 타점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살 때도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팔 때도 좀이라도 더 비싸게 팔아요. 여러분들도 제 채널 구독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번 주 다음 주에 있을 고점에서 매도가 나갈 때 문자를 먼저 드려서 구독자분들이 팔고 있을 때 영상을 촬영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자를 먼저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은 이 문자를 무료로 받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가 있어야지 문자 드리다 보니까 휴대폰 번호를 적어놨어요. 제 번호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타점들 챙겨드릴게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변수입니다. 제가 변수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전에 근데 세력의 신호에 맞춰서 타점 드리는 거에 대해 잠깐 알려드리고 제가 변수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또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자, 이제 요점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올라갔던 재료는요, 원전과 가스터빈 감속기 시장이었단 말이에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전에만 재료가 있는 게 아니에요. 감속기만 해도 십오조짜리 시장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반영이 있단 말이에요. 실적이 좋아지면요, 목표 주가는 수정을 해야 돼요. 제가 이때까지 나온 재료로는 이십칠 년도까지 사만 원 간다 했는데 이 목표 주가를 조만간 수정을 해드릴게요. 두산에너빌리티 생각보다 많이 올라갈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런 가격을 찍기 전에 이러한 파동이 나왔다가 그 파동을 돌파하고 지지하면은 새로운 추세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어, 이번에 고점과 저점을 잘 활용해서 지난번의 상승보다 더 빠르게 올라갈 거거든요. 이 상승을 먹는 게 결국엔 중요해요. 그래서 아예 안 팔고 나는 들고 가서 그냥 먹을래 하시는 분들은 제가 팔자고 해도 안 팔아도 돼요. 근데 결국에 두산에너빌리티도 고점이 확실하게 나와가지고 크게 빠질 거라면은 팔고 다시 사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가 확실히 빠질 때에는 말씀드릴 거니까 참고라도 해보세요. 아니면 저를 십 퍼센트 믿겠다 하면은 백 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 십 주라도 제가 팔자는 데서 팔아봐요. 그 다음에 제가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밑에서 사자고 할 때 십일 주, 십이 주가 되겠죠. 그렇죠? 이 주만큼 제가 챙겨드릴게요. 이런 식으로라도 우리 손발 맞춰 볼 거고요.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매동이 좋고요. 그리고 윗꼬리가 짧아가지고 홀딩 전략 드렸습니다. 대신에 급하게 올라갈 때 거래량이 터졌던 만큼 빠지는 건 빨라요. 그래서 고점이 제가 예측되는 자리 나오면 팔자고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단기 주가 요거에 대해서 일단은 오늘 돌파가 나왔으니까 폐기하고요. 세력 대응 방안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세력들이 매도할 때 매도하는 스킬을 보여드릴게요. 세력버스였고요. 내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